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우리 테니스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즐기는 자리인 만큼
이벤트 또 있어요?
테니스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즐기는 자리인 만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영택을 이겨라. 하나, 둘, 셋. 어, 옛날 사람들이시군요. 다들 이거 알다니. <laughs> 자,
뭘, 뭘, 뭘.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봤었을 때, 이렇게 봤었을 때, 아, 내가 좀 약하다 하는 사람이 먼저 나오면 돼.
아, 릴레이로 이렇게 해서 이영택.
네.
아.
레전드 이영택과 맞서는 선수들의 대결. 과연 이영택 선수 왕좌를 지켜낼 수 있을지.
아, 나 먼저 하면 안 돼?
오.
미나, 미나 들어와.
아, 미나가.
어, 유일한 현역 선수 아니에요?
그렇죠. 예.
야, 야, 야.
아빠 아주 잡으려고.
그러니까.
미나는
미나 잘할 텐데.
포장에 아주 아빠를.
이야, 부녀의 대결이네요.
오, 와. 아유.
오.
미나 화이팅! 미나야, 아빠 뛰켜야 돼. 아빠 뛰켜야 돼. 미나 화이팅!
서브 해봐.
자, 드디어 정식 경기 시작됐습니다. 이영택.
와, 미나 잘한다.
어.
야.
어.
와우.
아이고, 아이고.
나갔습니다. 아, 예.
이영택 죽지 않았어.
어, 멋있다. 오.
자, 한 점 갔어요. fifteen love예요.
어?
어, 강서브. 야, 자, 바로 공격. 자, 앞으로 전진.
아.
와.
아, 근데 이영택 선수 멋있다. 아, 진짜 멋있다.
봐주지 않고 했죠. 봐주지 않고. 네.
아니 무슨 애한테 서브를 그렇게 넣어.
너무 세게 넣는 거 아니에요?
엄마 기분 나빠.
화나지,
엄마.
아니, 살살 좀 하세요.
엄마 너무 진지하게 하니까 엄마 짜증났어.
아니 무슨 애한테 서브를 그렇게 넣어. 적당히 해.
여보 뭐 하는 거예요?
적당히 해야지.
지금 결승전이다, 결승전.
야, 어.
아, 걸렸어요.
아, 걸렸네.
아, 진짜.
오.
아.
아.
아, 진짜.
됐다, 끝났다.
자, 칠 대 영으로.
칠 대 영으로?
예.
어, 멋지다.
자, 이제 다음. 다음 누구? 아, 이거 또.
자, 다음은 구력 이 년의 고우리 선수.
예.
자, 단식 대결. 아.
와, 여기도 칠 대 영으로. 강균성 잘할 것 같은데.
아, 여기. 펄! 펄, 펄, 펄. 이 리턴 뭐지?
야, 야, 야.
이야.
아, 한 점도 안 주네요.
야, 멋있다.
고! 고! 와! 자, 자!
이, 정, 이 정도로는 너무 약한 것 같아.
어?
복귀하려면 더 강하신 분하고 붙어야 될 것 같아. 어때?
아, 야.
혹시 아마 강자 없습니까? 아마추어 강자. 예.
다음, 다음 상대 또 계셔. 이천에서 우승하셨던, 어, 머드리데이에서.
여기서? 어, 진짜요? 어. 아, 반갑습니다.
예, 어, 우승한
아유.
아마 최강자.
아, 아마, 아, 아, 그래. 아, 이 사람하고 좀 봐야 되겠네, 진짜.
예, 어, 우승한.
요즘 아마추어들 저 수준이 만만치 않거든요.
아, 여유가 있네.
오, 백핸드 강력하게.
왜 이렇게 좋아? 백핸드 미쳤어! 왜 이렇게 좋아? 백핸드 미쳤어! 강적을 만났다! 강적을 만났어! 강적을 만났다! 강적을 만났어!
약간 너무 이렇게 오른쪽에 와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계속 레슨해줘. 계속 레슨해줘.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자, 발리.
오!
야.
야, 진짜 멋지다. 야!
미쳤다!
아. 와!